<laughs> 이거요? 그래, 그리 쉽지는 않겠지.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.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. 작은 날개짓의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. Oh my. 뭐야, 끝? Oh my야 끝이야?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? <laughs> 일렁거리는 바람에 실려 이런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? 마음속을 좁혀오는 사소한 일은 신경 쓰지 마. 지금 이대로 날아가 모두 잊으면 돼. <laughs> 와와와와와우. 하늘 끝까지 닿을 수 있을까? 이렇게 와와와와와우. 너의 날개가 힘을 낼 수 있을까? 아오. 그래, 그리 쉽지는 않겠지. <laughs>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. <laughs> 왜 음을 못 잡겠어, 못지야. 음을 다 조금만 기다려봐. Oh my love. 똥 뚜루루루롱 똥똥. 나코마의 노래? 아, 여기 있다, 못자.